안녕하세요, 모리실장입니다. 요즘 유튜브 한다, 나 vlog 찍을 거야 하면서 수, 여러분들이 수없이 보고 또 보고 어떤 카메라를 사야 되고 어떤 렌즈를 사야 되고 하면서 아직도 결정 못하는 그것, 장비죠. 그런 고민을 단 한 번에 해결해 줄 그런 장비를 제가 사고 제가 사용해 봤습니다. 음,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주는 모리실장의 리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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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뷰. 처음 제품은 바로 이거. 이건 제가 저번 코바 때 구매를 한 장비인데 리모뷰사의 케이원입니다. 이 장비 리뷰는 저의 용돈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지금 한번 업데이트가 돼서 버전이 점 영 점 육입니다. 먼저 보시면 손잡이가 먼저 보이고 네, 그 위에 이렇게 카메라가 붙어 있습니다. 짐벌을 일체형 카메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기본 셋입니다. 이렇게 오는 게 네, 카메라 위에 이렇게 있고, 여기는 이제 걸쇠라 그러죠. 움직이지 말라고 걸어주는 걸쇠입니다. 그리고 밑에 이렇게 손잡이 부분이 있습니다. 뒤쪽으로 보시면 여기 액정이 있고 조그 버튼이 있고 뭐 메뉴, 그리고 배터리가 표시되는 배터리 표시창. 네, 지금 보이시면 배터리 표시창이 보이죠. 첫 인상은 어, 게임기 스틱을 잡는 그런 느낌이에요. 딱딱해 보이는 손잡이, 손잡이 부분이 그립감 있게 만들어져 있거든요. 딱 한 손에 쥘 수 있게. 옆에 보이시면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를 넣는 단자랑 마이크를 설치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 뒷면을 보시면 어, 리모뷰의 최대 장점인 액정이 이렇게 있습니다. 액정을 보면서 셀프 카메라를 촬영을 할 수도 있는 거죠. 그리고 배터리도 네, 이렇게 교환할 수 있게 배터리는 교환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짐벌 일체형 카메라랑 제일 많이 비교되는 게 핸드폰용 짐벌인데, 가격적인 면에서는 핸드폰 짐벌이 훨씬 쌉니다. 짐벌 일체형 카메라니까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이거를 왜 구매를 했냐, 그 이유를 설명드릴게요. 맨 처음에 저는 핸드폰 짐벌을 사용을 하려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가격적인 측면 때문인 거죠. 어, 핸드폰 짐벌 같은 경우에는 크렌사에서 나온 짐벌 같은 경우나 디제이아이에서 나온 핸드폰용 짐벌도 있는데 가격이 한 십오만 원 정도대에서 구성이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물론 핸드폰용 짐벌 좋죠. 좋긴 좋은데 저는 이제 핸드폰이 주머니 없으면 조금 불안해요. 예를 들면 뭐 카톡이나 전화가 왔을 때, 뭐 그럴 때는 촬영을 하다가 끄고 이걸 빼서 받고 다시 촬영을 하고 카톡이 온다, 뭐 알람이 온다 하는 경우에 그 소리가 영상물에 들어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좋지 않았고요. 핸드폰 카메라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 전면 카메라랑 후면 카메라랑은 화질이 전혀 다릅니다. 보통은 후면 카메라로 찍는 게 화질이 훨씬 좋은데요. 아무래도 vlog나 유튜브 같은 경우에는 자신을 보면서 찍는 게 좀 더 낫기 때문에 셀프 카메라로 보통 촬영을 하시는데, 셀프 카메라로 만약 촬영을 하면은 화질이 저하가 됩니다. 네, 근데 케이원 같은 경우에는 앞면을 찍을 수도 있고요.
제 자신을 찍을 수도 있는 거거든요. 이 똑같은 화질로 영상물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죠. 짐벌이라고 하면 보통은 거의 들고 다니면서 상대방을 찍을 때 많이 쓰기 때문에 어, 핸드폰용 짐벌보다는 짐벌 일체형 카메라를 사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리모뷰 케이원을 구매를 하게 됐습니다. 일단 들고 다니기 좋은 사이즈, 일단 기동성이 좋습니다. 이거 하나만 들고 다니면 다 되거든요. 마이크 되죠, 카메라 되죠, 저 볼 수 있죠. 핸드폰이랑 비교하면 네, 한 요 정도, 요 정도 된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기본적인 거죠. 짐벌 일체형 카메라니까 짐벌 성능입니다. 짐벌은 움직임을 부드럽게 해주는 거지 움직임을 아예 없애주는 그런 장비가 아닙니다. 영상 같은 경우에 일부러 흔들림을 주면서 찍는 경우도 있지만 피로감을 덜 하기 위해서 이렇게 짐벌을 쓰는 거거든요. 부드럽게 움직이면서 그에 대한 효과를 주기 위해서. 짐벌이 보시면 이렇게 카메라가 가만히 있죠. 몸이 흔들려도 기능을 바꿔도 이렇게 움직임이, 무빙이 부드럽습니다. 케이원 같은 경우에는 화각이 십칠 밀리미터를 지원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일 점 영 점 육 버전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예전에 찍었던 영상 같은 경우에는 왜곡이 많았습니다. 많이 왜곡이 되었는데 이번 업데이트가 되면서 조금 왜곡이 덜 생기는 해주셨더라고요. 덜 이질감이 나면서 이쁘게 화각이 들어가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제가 산 이유는 포케이 지원이 되고 타임랩스랑 슬로우 모션 촬영이 가능을 합니다. 포케이 장점은 포케이로 찍으면 화소수가 크기 때문에 풀 에이치디로 아웃풋을 할 때 zoom in, 뭐 줌 아웃 효과를 준다던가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잘라서 쓴다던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똑같은 화면에서 조금 융통성 있게 쓸 수 있는 그런 장면들이 많이 생기겠죠. 타임랩스, 슬로우 모션. 어, 타임랩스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하시는 그런 기법 중에 하나인데요. 어떤 시간부터 어떤 시간까지 연속된 사진을 쭉 모아서 하나의 영상으로 만들어주는 그런 기능인데 타임랩스 기능이 기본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들고만 다니시면 타임랩스가 저절로 됩니다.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부분에서 원하는 부분까지 이 위치 설정이 이게 자동으로 됩니다. 정말 타임랩스 기능은 정말 마음에 드는 그런 기능이었어요. 그리고 슬로우 모션, 슬로우 모션이 된다라는 말은 에프피에스가 훨씬 더 많이 올라간다는 뜻인데, 네, 천팔십 풀 에이치디에서는 백이십 프레임까지 지원을 하고 칠백이십 피에서는 이백사십 에프피에스도 지원을 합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고급 기능들을 쓸 수 있게 그렇게 만들어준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이제 수음이 굉장히 좋습니다.
와, 오늘 하늘 완전 맑은데요.
소리 같은 경우에도 이 데시벨 보정을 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육부터 영, 마이너스 육 이런 식으로 데시벨 보정을 할 수 있는데 그런 부분에 조금 디테일하게 들어가 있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런 이유 때문에 제가 케이원을 샀는데 제가 말씀드린 이런 기능들은 전부 다 마음에 듭니다. 정말 필요한 기능들만 있다고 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모든 제품이 장점만 있으면 안 되죠. 당연히 단점도 있습니다. 자, 단점. 이거는 좀 고쳤으면 하는 거. 자, 블루투스로 어플 활용하기가 조금 힘듭니다. 블루투스 기능이 내장되어 있어 가지고 핸드폰으로 조작을 하거나 여기 녹화되어 있는 것들을 핸드폰으로 넘어와서 볼 수가 있어요. 블루투스로 조작을 하는 건 어렵지가 않습니다. 굉장히 직관적이고 어떻게 보면 쉽습니다. 근데 제가 아쉬운 부분은 이제 여기 있는 데이터를 핸드폰으로 넘어와서 저의 에스엔에스나 제가 뭐 사진첩에 따로 보관을 하고 싶은데 저장된 걸 딱 본다고 썸네일을 열면 썸네일이 로딩되는 시간도 조금 걸리고요. 그 사진이나 영상을 보고 뒤로 가기를 했을 때 그 썸네일을 다시 읽습니다. 썸네일을 다시 읽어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불편합니다. 차라리 그럴 거면 그냥 컴퓨터에 바로 연결해서 그냥 뽑아가지고 연결하는 게 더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시간상으로 보면.
봤다 이거예요. 그러면 바로 안 나오고 썸네일을 다운로드 중입니다. 이렇게 뜹니다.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어, 사진은 괜찮게 나오는데 아마 이게 포케이로 찍어서 그런 걸 수도 있어요. 근데 이게 너무 느리다는 거. 그리고 뒤로 다시 가면 재생 리스트 다시 불러야 돼요. 처음부터 다시. 보고 싶으면 안 돼. 썸네일을 다운로드 중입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어, 그거 너무 답답하더라고요. 이건 단점입니다. 이거는 조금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하던가 버전 업을 했을 때 좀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혹시 리모뷰 관계자분이 보고 계시다면요. 다음 단점으로는 이 배터리 아래 보시면 네, 여기 사분의 일 스크류 단자가 있는데 이 단자가 뭐 하는 거냐면 이제 고릴라팟이나 미니 삼각대나 이런 걸 꼽고 쓸 수 있게 만든 그런 단자입니다. 근데 미니 삼각대 같은 부분이 없어요. 구성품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게 없으면 왜 불편하냐면 지금 아까 말씀드린 타임랩스 기능이라던가 들고 다니는 거 말고 이렇게 세워놓아서 찍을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세워놔서 이렇게 세우면서 찍을 수도 있는데 밑쪽으로 이렇게 지지가 안 되니까 얘가 이렇게 툭 하고 흔들려요. 이렇게 넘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툭툭툭. 그게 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러려면 제가 따로 뭐 미니 삼각대나 뭐 고릴라포드 뭐 모바일용이라도 살 텐데 그거에 대한 추가 비용이 더 들어가니까 그것이 좀 아쉽더라고요. 지금 k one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이 번들 키트이라고 하는데 번들 키트의 구성은 마이크랑 끈, 이걸 담을 수 있는 케이스가 있습니다. 다 합치면 오십만 원 중반대에 구매를 하실 수가 있어요. 충분히 이해가 되는 가격이지만 지금 현 시중에 나와 있는 카메라 시장에서 보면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은 진입 장벽이 조금 높은 카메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제 나름의 기준에서 총평을 하자면 정말 잘 만든 짐벌 일체형 카메라입니다. 돈값은 하는 애예요. 처음에 버전이 업데이트 되기 전에는 살까 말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왜냐면 십칠 밀리미터 화각에서 너무 왜곡이 심하기 때문에 이 구도를 잡기가 힘들더라고요. 이번 버전 업데이트에서 그 부분이 많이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정말 괜찮은 초보 유튜버용 카메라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분이 쓰시면 좋을 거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자면 여행 vlog 찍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진짜 강추합니다.
그리고 애기 있으신 분들, 애기 영상을 찍고 뭐 편집을 하고 싶거나 아니면 애기나 강아지 같은 경우에는 뛰어다니는 걸 같이 따라가다 보면은 많이 흔들리거든요. 강추합니다. 보는 사람도 어지럽지 않고 촬영하는 사람도 힘들지 않고 정말 피로감도 덜하는 그런 카메라인 것 같습니다. 리모뷰 케이원 리뷰는 여기까지고요. 제가 리뷰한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때 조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고 좋다고 생각하시면 좋아요 한 번만 눌러봐 주시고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구독하기 버튼도 같이 눌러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러분, 바이.